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친애적 열애적 5강 내용으로 함께 하는데 그 전에 여러분 확인 좀 할까 해요. 1권 4강의 4가지 포인트 영상들 다 보고 오셨나요? 네, 제가 자꾸 이렇게 체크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꼭 이 친애적 열애적 자습용 대본집을 구매 안 했고 또 이걸로 공부할 계획이 없다 하더라도 이 안에 정말 알찬 내용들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 대사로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중국인들이 실제 쓰는 문장들 속에서 공부하는 거니까 조금 더 회화에 가까운 문장들 익힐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기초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뭔가 이런 거 진짜 궁금했는데 할 만한 내용들 다뤄드릴 테니까 이걸로 공부 안 하시더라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얻어갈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은요, 5강의 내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거 혹은 또 궁금해할 만한 것들 짚어드리려고 하고요. 또 대본집 구매해주신 이후에 그 블로그에 질문 남겨주시는 분들 계시죠? 질문 계속 남겨주셔도 좋고 또 제가 이제는 그 스터디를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번 달에는 사실 이벤트로 운영을 했고요. 다음 달부터는 그냥 계속해서 이걸 이어가 볼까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많은 분들께서 의역으로 공부하는 것 자체를 좀 어려워하시기도 하고 정해진 한 달 동안 좀 스케줄에 맞춰 공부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대본집을 구매해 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스터디를 운영해 볼까 합니다. 월수금에 이 대사의 모든 내용들 녹음한 파일을 보내드리고요. 여러분들 그거 들으신 다음에 공부 인증해주는 형태의 스터디예요. 그래서 뭔가 질문을 막 남기지만 사실 글로는 이 질문의 내용들을 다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그럼 스터디 들어오셔서 그 녹음 파일 속에 모든 내용들 다 담아가지고 녹음해드렸으니까요. 오셔가지고 그 녹음 파일 보시면서 공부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그 스터디 신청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거 받으신 분들은 다들 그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자, 그러면은 출발해 볼게요. 오늘 68페이지로 시작을 할 거고요. 선생님 저 대본집 구매 아직 안 했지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화살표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자, 첫 번째 포인트는 나 대신 가서 돈 좀 찾아와 인데요. 이 문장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러분. 帮我个忙，取点钱. 사실 이 문장을 나를 좀 도와줘, 돈 좀 뽑아줘, 뭐 이런 식으로 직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단어 자체가 어렵지도 않고, 그죠? 取는 뽑다, 钱는 돈, 뭔가 어렵지도 않고 선생님 이걸 왜 굳이 뽑으셨어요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디테일을 좀 챙겨가려고요. 帮我个忙，取点钱. 여기에 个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아는 个는 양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개, 두 개, 한 명, 두 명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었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바쁜 일 하나를 돕다. 일이라는 걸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로 센 걸까요, 여러분?
뭔가 하나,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해석을 할 때 해석이 좀 어색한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친구들은 좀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게 자연스러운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 帮我个忙，取点钱. 이거 이렇게 하면 어때요? 나를 좀 도와줘. 돈 좀 뽑아줘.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뭔가 한 개, 두 개, 세 개 같은 걸로 해석하기 참 애매한 경우에 지금처럼 좀이라는 뉘앙스를 좀 챙겨가 보시면 좋겠고요. 이해하셨다면 69페이지에 설날은 제대로 보내야지 라는 문장도 직역해 볼 거예요. 여기에도 个가 나오거든요, 여러분. 让大家好好过个年. 여러분, 过年 하면 설을 쇠다, 구정을 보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구정 한 개를 보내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해 하나를 보내는 얘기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도 좀 뭐뭐하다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让大家 모두로 하여금 好好 잘 过个年 해를 좀 보내게, 설을 좀 쇠게 해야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 个라는 친구가 HSK 4급부터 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아니라 갑자기 帮个忙 뭐 이런 식으로 등장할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럼 도대체 이건 뭐야? 왜 한 개, 두 개라고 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뉘앙스를 좀 달리 가져가 보셔도 좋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네, 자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갈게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71페이지에 있는 문장이고요. 왜 자꾸 혼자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어? 첫 번째 문장이에요. 자, 여기에 老라는 단어가 쓰였거든요. 여러분은 이 老라는 단어를 보면 어떤 뜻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세요? 보통은 뭐 늙다 이 정도를 좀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늙을 노자니까, 그죠? 자, 근데 이 老라는 친구도 참 뜻이 많은 단어죠. 그래서 오늘은 그 네 가지 활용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老라는 친구의 첫 번째 뜻은 뭐니 뭐니 해도 늙다. 이런 문장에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我老了, 나 늙었어. 이런 거. 아니면 제가 조금 더 좀 긴 문장을 만들었거든요. 我突然觉得自己老了. 뭔데요? 突然은 갑자기, 觉得는 생각하다. 나는 갑자기 생각이 들어. 自己, 내 스스로가 老了, 늙었다고. 저도 사실 좀 그래요, 여러분. 이거 어젯밤에도 제 동료 선생님하고 얘기했었는데, 제가 아침에 드라마를 우연히 이렇게 밥을 먹다가 봤는데, 그 과장님인지 부장님인지 역할로 나오는 배우가 머리를 너무 막 치렁치렁하게, 막 머리 막 액세서리가 막 다 내려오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그게 그 캐릭터에 맞는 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지저분하게 저 출근한 거야? 누구 데이트하러 간 거야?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약간 꼰대 마인드가 저도 있나 봐요. <laughs> 그죠? 그래서 我突然觉得自己老了. 네, 요거 저도 한번 써봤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늙었다, 늙다라는 느낌으로 老 한번 써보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오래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흔하게 많이 쓰는 老朋友 이런 내용에서 쓸 수가 있죠. 이거 늙은 친구 아니잖아요. 그죠? 오래된 친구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자, 이럴 때는 뭐 오래된 같은 느낌으로 쓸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는 원래 있던, 원래의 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그 대표적인 단어가 이건데요. 老地方.
地方 하면 장소죠. 그러면 오래된 장소, 낡은 장소, 여기는 200년, 2000년 된 곳이야. 이거 아니고요, 여러분. 뭔가 익숙한, 옛날부터 있었던 원래 그 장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요. 이렇게요. 在老地方见. 우리 오래된 장소에서 보자 아니죠? 뭐예요? 원래 있던 그 장소. 다시 말해서 우리 그 맨날 가는 거기 있잖아. 이런 거죠. 그죠? 그 장소에서 만나자. 우리 거기서 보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때 老地方 쓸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부사로 쓸 때인데요. 항상 줄곧이란 뜻이 있어요. 자, 이 친구는요, 이런 문장에서 좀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我老爱感冒. 여러분, 爱가 좋아하다 말고도요, 자칫 뭐뭐 하기 쉽다라는 느낌으로 어떠한 그 행위, 어떠한 상태가 좀 반복적으로 등장할 때 있죠. 그럴 때 이 爱를 쓸 수가 있어요. 我老爱感冒 하면 感冒 감기 걸리는 거니까 저는 항상 줄곧 감기에 쉽게 걸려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조금만 날씨 변화가 있어도 감기 걸리시는 분들 이 문장 기억해 보세요. 我老爱感冒. 이렇게 쓰는 건데 선생님 그러면 오늘 우리가 4개의 활용을 공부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본문 속에서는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살펴보는 건 어때요? 네, 좋아요. 같이 가요. 你干嘛老一个人在这儿看手机发呆呀? 여러분 일단 단어부터 체크 좀 해드릴게요. 干嘛 하면 뭐 한다고, 뭐 하러 이런 뜻이고요. 저 뒤에 그 发呆 보이시죠? 멍 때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너 뭐 한다고 늙다, 오래되다, 항상 있다. 아니겠죠? 이거 뭐예요? 항상 줄곧 이런 거예요. 자꾸 뭐 이런 뉘앙스인 거예요. 너 왜 자꾸 줄곧 혼자서 여기에서 핸드폰 보면서 멍 때려? 이게 이제 직역이 되겠네요. 됐어요, 여러분? 너 왜 자꾸 그 혼자서 핸드폰 보고 이렇게 멍 때리는 거야? 이런 문장이었어요. 자, 이렇게 老라는 친구 나올 때마다 무조건 늙다라고 해석하면 좀 곤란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질 테니까요. 꼭 오늘 알려드린 이 네 가지 활용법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포인트이자 오늘의 세 번째 포인트. 무슨 소리야? 한번 볼게요. 72페이지인데요. 문장은 이거예요. 说什么呢? 선생님, 이거 우리 많이 했잖아요. 그죠? 사실 저와 함께 패턴 중국어부터 쭉 공부해 오신 분들은 이 문장 많이 나왔었어요. 제가 看什么呢, 그죠? 买什么呢 이러면서 엄청나게 많이 변형해가지고 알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장을 뽑은 이유는 이 呢라는 친구의 다양한 뉘앙스를 정리해드리기 위해서예요. 자, 呢라는 친구의 5가지 활용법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기초 중국어 때 가장 먼저 배우는 呢가 아닐까 싶어요. And you 같은 생략 의문문 만드는 친구, 명사의 뒤에다가 呢를 붙여서 뭐뭐는 이렇게 만들 때 쓸 수 있는 친구죠. 그래서 기초 문장 오랜만에 가지고 와봤어요. 他们都很好.
你父母呢? 그들은 다 잘 계셔. 너네 부모님은? 네, 부모님 안부 묻는 누군가의 질문에 이렇게 답변하는 기초 회화책 많이들 보셨죠? 네, 이렇게 명사에 뒤에 呢를 붙여서 뭐뭐는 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생략 의문문으로 쓰는 거고요. 자, 이거 말고 이제 두 번째 거부터는 기초 때 잘 안 나오는 건데 여기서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두 번째 거는 제가 패턴 중국어에서 정말 정말 많이 썼던 그 의문사와 함께 쓰는 경우인데요. 의문사, 언제, 어디서, 무엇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이런 것들과 함께 쓰는 呢는요, 강조해요. 그 의문사를 강조해요. 너 뭐 봐? 이게 아니라 너 뭘 보는 거야? 이렇게 강조하는 뉘앙스인 거예요. 자, 그럼 이 문장이요. 你看什么呢? 이거 뭐예요? 너 뭘 보는 건데? 그럼 이건 여러분 到底为什么呢?为什么도 왜라는 의문사죠? 그러면 到底 도대체 왜 때문이야? 뭐야 왜? 이렇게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의문사와 함께 쓰면 그 의문사의 형태가 무엇이든 관계없이 그 의문사를 강조해요. 자, 의문문의 형태는 이렇게 의문사를 쓰는 거 말고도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그 还是라고 해서 선택 의문문 했던 거 기억나세요? 걔도 의문문이죠. 의문문에 쓰면 무조건 의문문을 강조해요. 买还是不买呢? 사 아니면 사지 마. 이것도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강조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의문사의 종류도 진짜 많잖아요. 우리 뭐 정반 의문문도 있었고 지금처럼 각종 의문사를 쓰는 것도 있었고 그런 친구들이 문장 속에 보인다면 아, 이거 강조구나. 이렇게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세 번째 걸로 갈게요. 요거는 우리 한 기초 중국어 조금 지나서 그 한 기초책 2권 정도 보면 나오지 않을까요? 진행으로 쓰는 呢가 있어요. 이때는 대개의 경우에 앞에 正在,在, 正 이런 친구들과 함께 쓰는 경향이 있는데요. 없어도 뭔가 평서문 문장에서 쓰였다면 그리고 의문사가 보이지 않는다면 진행 아닐까? 이렇게 의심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요거요. 我在做菜呢.在란 친구 보이시죠? 이때 在는 어디에 있다 아니잖아요. 뭐뭐 하는 중이다죠. 이렇게 같이 쓰는 呢는 진행인 거예요. 나 요리하는 중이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우리 네 번째 걸로 가볼까요? 네 번째 거는 사실을 확인하는 뉘앙스가 있어요. 약간 과장하는 건데요. 我还要去做菜呢. 나 또 가서 요리해야 돼. 밥 해야 돼. 이렇게요. 뭔가 남들에게 나의 사실을 과장해가지고 알려주고 싶을 때, 뭐뭐잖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해주고 싶을 때 문장 뒤에 呢를 붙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는 다섯 번째 마지막 활용법 볼 건데요. 자, 잠깐 멈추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 1강이었던 것 같아요. 13페이지에 나왔었는데요. 这个呢是本网吧的宵夜套餐 이런 문장에서 나왔었거든요. 呢가 없어도 문장 구성 요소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잖아요. 그런데 뭔가 잠깐 쉬고 싶거나 나는 말이야 이렇게 쉬고 싶거나 뭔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뉘앙스가 있다면 그때 呢로 휴지, 잠깐 쉬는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
这个呢 이거는 말이에요. 是입니다. 本网吧 우리 그 PC방에 宵夜套餐 야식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요. 뭔가 앞에 무슨 말을 던졌는데 뒤에 생각이 안 나거나 아니면 강조를 하고 싶거나 뭐 이런 경우에 呢로 이렇게 띄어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다섯 가지 다양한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의문사가 있거나 하는 것들은 구분이 좀 가능하지만 뭔가 사실을 강조하는 이런 뉘앙스에서는 조금 번역이 어떤 단어로 딱 대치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아직 선생님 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언젠가 또 이해될 테니까 그냥 가볍게 들으시고요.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이해하고 넘기세요. 자, 우리 본문에 등장했던 문장들 그러면 한번 呢가 어떻게 쓰였는지 해석 좀 해볼까 봐요. 71페이지에 才没有呢. 여러분 이때 才는요 강조의 느낌이거든요. 절대 정도로 해석을 해볼까 봐요. 절대 没有呢 없어 혹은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때 呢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그쵸. 강조겠죠? 사실 강조. 才没有呢 절대 아니거든. 좀 사실을 강조하고 싶어서 쓴 呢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럼 이건요. 72페이지에 说什么呢? 그죠? 什么 보이잖아요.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뭔 말을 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강조예요. 의문사 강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들을 함께 했는데요. 오늘도 알차고 좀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차게 공부하고 가신다는 그런 댓글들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자, 대본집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완강까지 동행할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大家辛苦了，再见。